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왕근 법사의 부자가 되는 풍수 인테리어. 오늘은요, 부엌에 절대 드리면 안 되는 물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받아오는 선물에 해당이 됩니다. 주방용품인데요. 이걸 갖다가 받아왔을 때는 집안에 정말 큰 사고와 액운이 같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절대 안 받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 바로 칼과 가위입니다. 여러분, 이 칼이라는 건요, 살의 기운을 띠고 있습니다. 찌르고 다치고 어떤 아프고 어떤 사건 사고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떤 칼이나 가위를 갖다가 잘못 받아오시면요, 집안에 큰 불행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칼하고 가위가 어떤 용도죠? 절단을 하는 거죠. 잘라내는 거죠. 관계의 절단, 어떤 회사의 이동이라든가 안 좋은 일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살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중고 칼이라든가 가위 같은 거는 절대로 받아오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왜 우리가 식당을 운영을 하다가 장사를 접었어. 그러면 거기 이제는 집기들이 많잖아요. 그럼 식당에서 우리가 고기도 썰고 무슨 회도 썰고 했던 그런 잘 드는 칼을 갖다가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집에서 가져와서 여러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맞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칼로 굉장히 안 좋은 걸 많이 했잖아. 살생도 했고 우리가 생선도 물고기도 죽였을 거고 어쨌든 피도 많이 봤을 거고 그리고 안 좋은 그런 액운들이 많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내가 쓰던 칼이라고 해도 폐업을 했다고 해서 집으로 가져와서 쓰시면요, 그 액운과 불행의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기서 다 그냥 소각을 하시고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저희 그 신도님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건 정말로 실화예요. 왜냐하면 제가 칼을 받아와서 집안에 큰 사고가 나고 되게 무서운 일을 겪는 걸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제 어머님인데요. 왜 우리가 겨울철 되면 김장을 이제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서 하잖아. 그래서 이제 김장을 이렇게 하는데 그날따라 그 집에 가는데 칼이 너무 잘 드는 거야. 배추가 막 사각사각 썰리는데, 아이고야, 이거 칼이 왜 이렇게 잘 들리냐, 칼이 너무 속 시원하다. 엄마들은 그래요. 막 칼이 안 들면 그렇게 답답해. 근데 칼이 잘 들린다고 하니까 그 분이, 아우 형님 이거 칼 3개 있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 갖다가 쓰셔. 이렇게 해준 거야. 그래서 아우 나 갖다가 써도 되냐고. 너무 고맙게 해서 이제 그 칼을 갖다가 받아온 거죠. 그래서 그 칼을 받아와서 한 일주일 정도 됐나 이제 쓰고 있는데, 왜 우리가 설거지 하잖아. 이 주방에서요. 설거지를 하는데 설거지 하면은 그 바가지 거품 때문에 그 밑에 뭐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릇이 있고. 나도 모르게 손을 넣다가 칼에 확 찔려버린 거야. 이게 그릇인 줄 알고 잡았는데 칼을 잡은 거지. 근데 너무 깊게 이게 찔린 거예요, 손이. 그래서 막 이게 피가 난자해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그래서 꼬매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진짜 위험했어요. 조금만 더 그 칼이 더 들어갔으면 신경까지 나갔어. 그러니까 이게 벌써 살을 맞는 거예요. 칼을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어떤 회사에 어떤 이동수가 생긴다거나 어떤 사고 이런 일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남이 쓰던 칼 이런 거는 절대 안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요, 바로 손톱깎이에요. 이거는 저희 신도님 얘기인데, 실장님 손톱깎이 선물로 받아본 적 있어요?
아직 손톱깎이는 한 번도 받은 적 없어요.
없죠.
네.
왜냐면 되게 드문 선물이야. 약간 받으면서도 이걸 왜 나한테 주지? 약간 찝찝한 그런 선물인데, 옛날에 이런 소문이 있었어요. 일제 손톱깎이가 좋다고. 우리 국산보다 일제게 더 좋아서 한 친구가 일본에 여행을 가가지고 손톱깎이를 사온 거야, 이 친구한테. 야, 나 일본 여행 갔다 왔는데 이 손톱깎이가 되게 좋대 하면서 두 개를 선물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받은 거지. 근데 그 손톱깎이를 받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분이 회사에서 잘렸어요. 절단이잖아. 그리고 1년이 안 가서 그 친구랑 관계가 안 좋아져서 절단이 됐어. 끊어져 버렸어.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그리고 이제 몇 년 있다가 하도 일이 안 풀려서 점사를 보러 왔는데 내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물건을 잘못 드렸구나. 동토가 나서 모든 게 철단이 되는 형국이구나. 칼을 잘못 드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칼을 드린 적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이제는 이해를 못 하는 거죠. 근데 몇 년 있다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맞아요 법사님, 그때 제가 손톱깎이를 받아왔어요. 그 이후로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뭔가 이렇게 자르는 거 있죠. 손톱깎이, 무슨 뭐 가위, 이런 칼 같은 건요, 웬만하면 안 받아오시는 게 좋습니다. 칼이 정말 필요해, 가위 이런 게 필요하면요, 내 돈을 주고 차라리 사가지고 오세요, 여러분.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요, 부엌에 절대 드리면 안 되는 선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왕근 법사가 요즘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사시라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서 풍수 인테리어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비우고 채우고 좋은 것도 많이 갖다 놓고 이런 것도 정말 좋은데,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하는 행동에서 불행이나 액운이 찾아오는 경우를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이제 짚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혹시 우리 집에 어디서 쓰던 칼이 들어왔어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은 조용히 이렇게 신문지에 말아가지고 바깥에 내놓는 걸 갖다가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